이공이사 학년도 수능 생명과학원 십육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이 문제는 사람 일부터 삼 사이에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응집 반응 결과를 나타낸 거라고 돼 있고요. 표가 그리고, 그리고 어, 기역부터 디귿은 이 사람들의 혈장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고요. 혈장에 응집소가 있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다 다른데 A형, 에이비형, O형 이렇게 세 가지로 주어져 있네요. 자, 어, 혈액형 문제, 응집 반응 문제가 나왔을 때는 좀 뭐 B형까지 표시할 필요는 없죠. 주어져 있는 사람들이 A형, 에이비형, O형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혈액형에 대해서 응집원과 응집소를 정리해 놓고 가는 게 편해요. A형, 에이비형, O형 세 명이 주어져 있고요. 자, 응집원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적혈구에 존재하죠. 그리고 응집소는 아까 문제에서 읽으면서 얘기했던 것처럼 혈장에 존재하는 거고요. 이거 꼭 기억을 해둬야 되죠. 자, 표 그릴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나눠 볼게요. 나눠서 자, A형이 가지는 응집원은 A고요. 에이비형이 가지는 응집원은 A와 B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O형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응집소는 A형은 베타를 가지고 있고 에이비형은 없고 O형은 알파와 베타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죠. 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특징적인 게 O형의 적혈구는 응집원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응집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응집소라고 표현하면 안 되죠. A형의 혈장, 에이비형의 혈장, 그 다음에 O형의 혈장, 뭐 자기 자신의 혈장과 어느 누구의 혈장과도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누구의 적혈구는요? O형의 적혈구는. 그런데 얘는 플러스, 얘도 플러스. 어? 그러면 이의 적혈구, 얘가 바로 O형의 적혈구입니다. 라는 걸 먼저 찾을 수 있고요. 그쵸? 일의 적혈구는 디귿과 응집 반응이 일어났고 삼의 적혈구도 니은과 적, 응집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O형의 적혈구는 무조건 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또 에이비형의 응집소, 응집소가 없죠? 근데 에이비형의 혈장은 에이비형의 혈장에는 응집소가 없기 때문에 에이비형의 혈장도 어느 누구의 적혈구와도 응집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요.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이 응집 반응을 일으키지 않는 건, 디귿은 지금 일의 적혈구와 응집 반응이 일어났고요. 니은은 삼의 적혈구와 응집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물음표로 되어 있지만 어쨌든 이 기역은 어느 누구와도 응집 반응을 할 수 없는 혈장이다라는 걸 이렇게 제시해 준 거거든요. 그래서 기역이 바로 에이비형인 사람의 혈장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과 삼의 적혈구가 뭐 일이 누구의 적혈구, 삼이 누구의 적혈구인지를 찾아야 되는데, A형인 사람의 적혈구는 O형인 사람의 혈장과 응집 반응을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에이비형인 사람은 자기 자신과는 당연히 응집을 안 하겠지만 A형의 혈장하고도 응집을 하고 O형인 사람의 혈장하고도 응집을 할 수밖에 없죠. B와 베타가 만나고 여기서는 알파, 베타 다 A와 알파, B와 알파, 베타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일의 적혈구는 응집 반응이 자기 것 빼고는 다 일어나야 돼요. 근데 에이비형의 지금 혈장이 기역이라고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니은과 디귿이 요 둘 중에 하나, 뭐 하나씩인데 하나는 응집이 일어났지만 하나는 안 일어났죠. 그러니까 일이 바로 A형의 적혈구라는 걸 알 수 있죠. A형은 둘 중에 하나만. 뭐 이거는 이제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아, 자기 거라고 봐야죠. 근데 에이비형하고는 안 일어나고 요거하고도 그 다음에 어, 음, 자기 자신 거하고도 안 일어나지만 O형 거하고는 일어나죠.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에이비형의 적혈구는 자기 자신 걸 빼고 니은 디귿과 다 응집이 일어나야 되는데 니은은 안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일은 에이비형이 아니라 A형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삼은 당연히 에이비형 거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A형인 적혈구가 일의 적혈구죠. 이 적혈구가 응집을 한 이 혈장, 이 혈장이 바로 이제 에이비형 빼고 그 다음에 자기 것도 빼야죠. 그러니까 알파랑 만날 수 있는 얘가 바로 O형의 혈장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니은이 자연스럽게 A형의 혈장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찾아가면 되고요. 자, 기역부터 볼까요? 자, 기역은 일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A형입니다. 일의 에이비오식 혈액형 A형 맞죠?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이의 혈장입니다. 니은은 이가 바로 O형인 사람인데요. O형. O형의 혈장이 아니라 A형의 혈장이기 때문에 틀린 거죠. 오히려 고치려면 일의 혈장이라고 해야죠. 로마 숫자 일의 혈장. 그 다음에 어, 디귿은 어, 삼의 적혈구와 삼, 에이비형인 사람이죠. 삼의 적혈구. 삼의 적혈구면 요거죠.
요거와 그 다음에 디귿을 섞으면 디귿은 누구였죠? O형의 혈장이네요. 요거네요. 그쵸? 그러면 당연히 A는 알파, B는 베타와 만나서 항원항체 반응이 일어나겠네요. 그래서 맞는 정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